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오늘은 이벤트 파티 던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던전 탭에 파티 들어가시면 목각인형 대난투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장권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입장권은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제작이 가능합니다. 목각인형 대난투 제작 탭 들어가시면 메뉴 입장권 있죠? 지금 현재 구 분 남았어요. 구 분. 이게 여덟 시부터 딱 두 시간 동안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사월 십이일까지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입장권 제작이 가능합니다. 던전 내부에서 몬스터를 처치를 하게 되면 이 조각을 줍니다. 목각 인형의 조각을 주는데요. 이걸로 성장 주스 및 최고급 성장의 물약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필히 만드세요. 그러면 바로 파티 던전 입장을 해볼게요. 일단 매칭을 해야 됩니다. 자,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바로 시작되는 건 아니고요. 몇 초 뒤에 시작을 합니다. 이 전용 스펠 있어요. 이벤트 던전 스펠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사용을 연속으로 할 수 있어요. 이거 하시면서 중앙에 보스 있거든요. 자, 무조건 보스 쪽으로 먼저 가세요. 최대한 빨리. 최대한 이 중앙, 중앙에 함께 놀고 싶은 페이퍼맨 보이시죠? 잡아야 됩니다. 왜냐면 보스를 잡게 되면 목각 인형의 증표 보이시죠? 이 빨간색 요거 얻기 때문에 이게 또 컬렉션 아이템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저랑 싸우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바로 싸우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이 조각을 최대한 많이 모으시고 남은 시간이 조금 남았을 때 그때 싸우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매너 아닌 매너, 서로 또 이렇게 조각 많이 모으셔가지고 컬렉션 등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조각을 모으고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남으면 그때 가서 제가 또 한번 싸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세 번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하고 싸울 때 내가 먼저 한 방이라도 먼저 때려야 돼요. 한 방이라도 먼저 못 때리고 먼저 맞게 되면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피가 닳았을 때 피를 채우는 방법은 이 큐브들, 큐브들을 잡으면 피가 차요. 다시 조금씩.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피가 없다, 그럼 도망 다니면서 큐브 좀 때리시고, 피가, 아니, 피가 이게 자동으로 차는 건지 큐브를 잡아서 차는 건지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이제 오십 초 남았습니다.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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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초. 아, 이쪽이 아니잖아. 아, 나와. 근데 칠 초 싸워야 되는데. 에이, 그래요. 시간이, 어, 이렇게 없으면, 이렇게 시간 안에 못 잡으면 바로 끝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죽었다, 죽은 시점에서 바로 던전 밖으로 퇴장을 합니다. 어쨌든 상대방 잡으면 증표를 얻는다는 것까지 말씀드렸고, 매너 아닌 매너로서 서로 조각을 조금 많이 모으시고 몇 초 안 남았을 때 싸우셔가지고 증표를 얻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중앙의 보스를 먼저 잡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보면 이게 보스를 잡으면 주는 증표, 그리고 상대방을 처치하면 목각 인형의 증표를 줍니다. 누르게 되면 이건 컬렉션 아이템으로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많이 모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제작으로 또 목각 인형의 조각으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당장에 제작하지 마시고 일단 넘어가시고요. 이벤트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했을 때는 저도 잘 몰랐지만 하루 지나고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짧은 영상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다음 또 이벤트 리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원바이.